추석 아침 제사를 마치고 가족은 성묘길에 올랐다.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바람은 서늘하게 불어왔다. 아이들은 앞서 뛰어가며 풀잎을 잡고 장난을 쳤다. 그 모습에 어른들은 조용히 해라, 조상님 모시러 가는 길이야 하면서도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무덤 앞에 도착해 모두가 절을 올리던 순간 막내 손자가 두 손을 모았다. 할아버지, 우리 엄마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빠 회사도 잘 되게 해주세요. 그 순간 마른 하늘에 갑자기 번개가 번쩍하고 내리쳤다. 모두가 놀라 고개를 들었지만 곧 다시 고요가 찾아왔다. 어머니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다. 번개는 조상님이 살아계셨다면 결코 말로 전하지 못했을 뜨거운 응답 아닐까. 저 아이의 순수한 기도에 하늘이 직접 답해 주신 게 아닐까. 그날 밤 가족들은 똑같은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돌아가신 할아버지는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다. 나는 언제나 너희 곁에 있다. 오늘의 번개는 나의 손짓이었느니라. 서로를 지켜주어라. 어머니는 눈을 뜨며 눈물이 흘렀다. 번개가 두렵지 않았다. 그것은 경고가 아니라 하늘이 내려준 위로와 약속이었기 때문이다. 성묘길에서 맞이한 뜻밖의 번개는 가족에게 오래도록 조상은 떠난 것이 아니라 곁에 있다는 믿음을 남겼다.